탄소중립 실천 포인트로 결제되었습니다. 음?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는 국민의 탄소중립 생활 실천을 확산시키기 위한 제도입니다. 현재 다양한 분야의 많은 기업에서 친환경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친환경 사업을 이용하면 이용 실적에 따라 국가에서 현금 혹은 카드사 포인트를 지급해줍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게 아직 우리들에게 익숙하지 않기에 기업에서 친환경 사업을 하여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제도로 국민들의 참여를 높여 궁극적으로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만들어졌습니다. 탄소 중립 실천 포인트는 일상생활에서 친환경 생활을 실천하고자 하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참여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누리집에 들어가 회원가입을 합니다. 둘째, 탄소중립을 실천에 참여하는 기업 시스템에 회원가입을 합니다. 셋째, 회원가입을 완료하셨으면 6개의 탄소중립 생활을 실천하고 포인트를 적립받고 적립된 포인트를 현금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탄소중립 생활 실천 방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강남구 일대와 화성 동탄 지역에서는 배달 어플을 통해 다회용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영수증은 백화점, 대형마트에서 각 어플을 통해 종이 영수증 대신하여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경기와 서울 지역 로드샵에서는 리필 스테이션을 이용해 플라스틱 용기 없이 리필받을 수 있습니다. car sharing 어플 3개에서 전기와 수소를 이용한 무공해 차량을 대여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탄소중립 실천하기 참 쉽죠? 이러한 실천들을 통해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가 적립되는데요. 포인트는 22년 6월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열심히 실천해서 포인트를 차곡차곡 모아보는 건 어떨까요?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제도로 지구도 지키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 우리 모두 함께 실천해봐요.